2021년 3월 30일 화요일 오후 4시 16분 코스피 해부학자 피터입니다. 예, 요즘 장이 완전 도깨비입니다. 예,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올릴 자리였는데 바로 때려버리더니 다시 올려놓고 죽여놓고 끝났어요. 그래서 시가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 치고, 오늘은 별 이슈도 없는데 살짝 눌리는 시들이 여기서 하락 쐐기형을 만들고 쭉 당겼습니다. 예, 그리고 상승 마무리. 패턴을 보면 요게 이제 딱 쐐기형이죠. 이렇게 아래쪽으로 힘을 쫙 모은 다음에 빵. 예, 거의 1대1로 나와요. 1대1. 예, 이렇게 좀 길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리고 다시 하락 쐐기형을 만드나 싶더니 그냥 하락했습니다. <laughs> 예, 하락 쐐기형을 못 만들고 여기서 다시 한번 두 번 만드나 쫙 이렇게 뽑나 했더니, 예, 요렇게 만드는 척 하더니 이건 삼각수렴이네요. 예, 하락해 버렸습니다. 약간 하락 느낌으로. 415.5 선물지수로 이렇게 <clears throat> 마감이 됐는데, 저번 주 화요일날 만들어 제가 장중에 그 유튜브 멤버십 게시판에 글을 올려드렸어요. 이날 이렇게 하락시키면서 왕창 만들었던 이렇게 요 선물 매도거든요. 다 정리했습니다. 예, 보시면 없어요 이제. 예. 거의 다 정리했고, 어저께 정리 끝났어요. 어저께 정리가 끝났고, 오늘은 뭔 짓 하나 봤더니 여기서 더 다시 이렇게 또 죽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수급을 확 돌리면서, 예, 매수로 갑자기 왕창 확 들어오면서 좀 많이 줄이긴 했어요. 거의 오늘 단타로 다 빼긴 했는데 수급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수급이 보시면 선물이 장중에 7천억까지 들어왔다가 1,500억 정도 줄이고, 그래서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비차익도 중간에 좀 줄여다 끝까지, 이거가 이제 외인 겁니다. 이게 외인 다 들어 올린 거고, 현물도 보시면, 예, 더 막판에 더 치고 올라왔어요. 예, 기관은 조금 팔았는데, 그 연기금이 <clears throat> 장중에 플러스였다가 막판에는 장중에는 마이너스로 마감. 근데 금투도 같이 얘네가 약간 차익 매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추세를 추종해요. 그래서 이렇게 방향 바뀌면 쭉 따라갑니다. 예, 그래서 금투가 3천억가량 매수. 그래서 오늘은 외인들이 바람의 방향을 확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진짜 맘대로예요. 아, 진짜 맘대로 와서 마치 너무 힘듭니다. 예. 이렇게 해갖고 매도 미겨 쌓아놓고 보통 바로 아래에서 이렇게 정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더 아랫단까지 확 내려놓고 저기 한 20피 정도 더 30피 죽여놓고 아래에서 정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서 뭐 그냥 한 2, 3일 정도 단타 쳐갖고 싹 다 정리하고, 예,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리고, 뭐 이거 뭐 진짜 어쩌자는 건지. 예. 맞추기 너무 힘듭니다. 예, 맞추는 게 일인데 이렇게 맞추기 힘들어서 추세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것들이 지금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나 예측을 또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짝대기를 한번 쫙 그려보면, 예, 여기 정확히 여기 지금 두들겨 맞았습니다. 오늘 두들겨 맞고 두 번째 요거는 아니고 요걸로 연결하면 또 추세선 하나 또 나오거든요. 여기 두 개 나오는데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이거 못 들었어요. 418 정도에 있는 요 추세선을 못 뚫고 요 아래에서 딱 두들겨 맞고 끝났는데 내일이 중요하죠. 지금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면 미장이 오늘 뭐 폭락하지 않는 이상 거의 내일 상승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지금 노골적으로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전날까지만 해도 슬금슬금 슬금 올렸지 이거를 막 이렇게 노골적으로 안 올렸거든요. 이때만 해도 뭐 슬금슬금 올렸지 오늘은 노골적으로 이렇게 수급도 잡아놓고 올리면 추가 상승 나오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추가 상승할 때 이제 내일 모습이 중요하죠. 이게 422 지금 강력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장대로 그냥 쫙 뚫어버린다. 그러면 이제 430을 도전하러 가는 거죠. 텅텅 비었기 때문에 여기 430 도전하러 시원하게 한번 가는 건데 여기서 또 두들겨 맞는다. 예, 그러면 뭐 또 다시 한번 재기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죠. 예, 근데 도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내일. 그래서 내일 420을 뚫을까 말까 요거를 좀 어떤 모습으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특징주가 LG전자가 애플카 만든다. 예, 이제 LG전자까지 왔습니다. 돌고 돌아서 마그마랑 같이 만들 거다 라는 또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8%, 예, 8% 많이 올랐습니다. 누가 올렸는지 보면, 예, 기관이, 예, 지네가 뉴스를 내고 올리는 건지, 예, 기관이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가 갑자기 오늘 또 수급이 들어왔고, 기아차도 얘네가 매수해서 올리는 척 하다가 팔아먹더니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가면 기아차도 갈 것 같습니다. 장이 올라간다면 현대차보다는 기아차가 낫습니다. 현재로서는. 그 다음에 그 2차 전지는 이제 바닥을 찍고 돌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돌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SDI도 그렇고 LG화학이 제일 약하고, 근데 오늘 이제 SK이노베이션이 급등, 예, 8%나 오르면서 바닥을 찍고 올리는 모습을, 예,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그리고 지금 이제 패턴이 보면 25% 내외로 빠지면 20에서 30% 사이, 그러니까 25% 내외, 뭐 22, 3% 내지는 뭐 27, 8% 찍으면 거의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빠지는 주식들을 대형주 중에서 뭐 들어가도 그렇게 뭐 부담은 없다. 왜냐면 물리면 물 타면 되니까. 왜냐면 현금 보유가 있다면 한 번에 나는 단칼 게임이야 이렇게만 안 한다면, 가령 제가 LG화학도 몇 번 언급을 드렸는데 여기서 딱 들어가서 물리면 여기입니다. 여기서 사면 돼요. 또 이거 얼마입니까? 65만원에서 50만원 사이. 여기서 물 타면, 예, 여기서 뭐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예, 충분히 70만원 또 오기 때문에, 70만원 오기 때문에 그 대신 여기 한번 들어가고 여기 한번 들어간다는 그런 각오로 하면 이제 지금 들어가 되는 거죠. LG화학. 그렇죠? 예, 왜냐면 외놈들 수급이 변화가 없으니까 외놈들이 계속 이걸 쥐고 움직이기 때문에 아직 안 빠져나갔어요. 메인 세력들이. 그렇게 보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 NC가 괜찮죠. NC가 보면 요즘 뭐 게임 어쩌고저쩌고 때문에 뭐 확률형 뭐 게임 뭐 매출 부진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원래 떨어지면 악재가 많이 나오고 올라가면 호재 기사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많이 빠졌는데 이것도 좀 고가 대비 한 20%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자리도 보면, 예, 거의 뭐 저항대입니다. 그러면 이거 들어가고 물리면 예, 여기 아래는 거의 안 갑니다. 갈 가능성도 적어요. 그럼 얼마예요? 66만원. 예, 여기서 뭐 물 탄다 생각하면 이것도 충분히 70만 이상 오기 때문에 거기서 충분히 또 이익을 빠져나갈 수 있다. 이런 각오로, 그 대신 많이 빠진 거, 그 다음에 수급에 이상이 없어요. 보시면 외놈들이 그대로 들고 있어요. 더 들어왔어요 오늘. 예, 더 사모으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잡아놓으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매집 주체들이 그 주식을 팔지 않고, 그런데 악재 또는 뭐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많이 빠진 거, 고점 대비 25% 내외로 빠진 놈들은 돌릴 때 따라 붙으면 수익이 그래도 나온다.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가가 올라도 삼성전자 안 올리기 때문에 아랫단에서, 예, 급등하는 것들이 나오고, 거꾸로 내려갈 때는 삼성전자를 지금 빼려면 86,700원 이하로 지금 뺄 생각이 없어요, 얘네가. 그렇기 때문에 아랫단에서 박살이 날 수 있다. 그러면 가령 네이버 같은 경우 오늘 올랐지만 요놈의 그 수급을 분석해 보면 네이버 보시면 지금 외놈들이 슬금슬금 약간 이탈하려는 그런 기미가 보여요. 예, 좀 빠지고 있죠. 고점에서 이렇게 위험합니다. 이런 거는. 예, 아직 뭐 외놈들이 많이 쥐고 있어요. 그래서 쥐고는 있지만 삼성전자 주가를 확 빼야 될 때 삼성전자 못 빼니까 아랫단에서 많이 오른 놈을 확 죽여버리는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고공행진하는 놈들은 조심하시고, 신규 매수는 오늘 엔씨나 아니면 엘지화학처럼 바닥에서 찍고 돌릴 때 따라붙는 게, 그 대신 두 번, 최악의 경우에 지수가 확 빠질 수 있으니까 두 번 저항대에서 매수한다. 이 생각을 하시면 무리 없지 않을까. 또 주식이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뭐 여기서 뭐 비리비리 하다가 지금 모든 어떤 주가를 예측하는 지표는 다 하방이에요. 상방이 없습니다. 예, 제가 주말에도 쫙 다 훑어보고 그 뭐 제가 트위터로도 예, 커피도 보내주시고 이런 분들한테 제가 동영상 찍은 거 쫙 보내드렸는데 지금 모든 지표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주식이 뭐 지표대로만 가면 컴퓨터가 돈 제일 많이 벌죠. 그렇게 되는 건 꼭 아니니까. 하지만 바로 올라가기는 어렵고 여기서 패턴을 만들어야지만 올라가는데 최소 보름에서 한 달입니다. 여기서 돌파시키려면 여기서 와리가리 하면서 패턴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번에 420을 뚫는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420을 뚫는다. 여기인가요? 예. 420을 강하게 강하게 내일 이후에 뚫는다고 하더라도 430에서는 아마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바로 못 뚫어요. 이렇게 팍 이렇게 뚫는다기보다 여기서 팍 팍 팍 뚫는 게 아니라 내일 420을 뚫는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탁 뚫는다고 하더라도 다시 뭐 밀리는 거나 아니면 올랐다 뚫고 맞고 지지하고 돌고 돌고 또 맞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보름에서 한 달 있어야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올라가요. 여기서 못 올라갑니다. 어렵습니다. 여기서 올라가기가. 여기서 올라가는 거 올라가더라도. 그리고 떨어지는 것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걸린다. 떨어지는 거는 좀 더 빠르죠. 여기죠. 여기가 많이 떨어지면 여기가 더 빠르죠. 떨어지는 것보다. 올리는 건 시간이 더 걸리고 떨어지는 건 많이 떨어지면 시간이 더 빠르다. 그래서 만약 이번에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지하는데 다섯 번째는 무너질 가능성이 커요. 하방 떨어진다면. 그리고 지표도 지금 아래쪽으로 많이 올려있기 때문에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주식은 매일매일 예측을 지금은 할 수가 없다. 혼조세기 때문에 매일매일 추적을 하면서 봐야지 이거 뭐 올라간다 내려간다 뭐 그런 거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어차피 확률 50%이기 때문에 그냥 때려 맞추는 겁니다. 맞춰도 저는 실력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혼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누가 막 강력하게 올라간다라고 해서 올라갔다 그러면 그냥 운이에요, 운. 그리고 뭐 이 상황에서 막 내려간다 내려간다 맞히면 약간 그건 실력에 가깝죠. <laughs> 지표는 지금 하방 쪽에 많이 내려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목균형표 켰으니까 한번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일목균형표 후행스팬이 확정지표거든요. 그래서 후행스팬이 지금 위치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 아래쪽으로. 이 지금 일봉 캔들 밑으로 지금 많이 들어와 있고, 20일 돌파시켰고, 지금 문제는 요 구름대 아직 안 들어왔거든요. 요 후행스팬 요 보라색이 구름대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제 하방 압력이 더 강해지고, 요거 이제 60일까지 돌파하면 좀 많이 위험하거든요. 예, 근데 아직 그 시간이 지금, 예, 아직 그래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쇼부를 쳐야 돼요. 예, 아, 제가 일본말 써서 죄송합니다. 예. 승부를 해야 된다. 승부를 해서 여기 위에 올라타야 됩니다. 예, 구름대에. 그러면 여기 올라갑니다. 다시 후행스팬이 위로 뚫고 올라가면서 다시 상방을 갈 수 있는 차트 모양이 바뀐다. 오늘 시장종합 보면 코스피 상승이 500개, 528개, 하락 307개. 예, 코스닥이 상승이 많은데 별로 상승률은 높지 않아요. 뭐 0.42, 코스닥 150, 0.14. 오히려 지금 코스닥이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먼저 자기가 먼저 올라와 놓고 지금 코스피가 막 올라올 때, 예, 보시면 코스닥이 먼저 지가 먼저 막 치고 올라왔는데 요즘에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코스피가, 예, 지금 갑자기 힘을 내고 있습니다. 으쌰으쌰 하면서 그런 모습. 예, 그래서 지금은 예측하기가 어렵다. 근데 오늘같이 수급 들어오면 내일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은 높죠. 예. 하지만 물론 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내일 확 뒤집어 버릴 수도 있지만 보통은 추가 상승을 한 번 더 하는 경우가 많다. 예, 뭐 이 정도 오늘 말씀드리고, 예, 제가 뭐 도움이 돼야 되는데 별로 도움이 못 되는 것 같아갖고 약간 안타깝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느님이 와도 <laughs> 못 맞춥니다. 저는 진짜 장담하는데 제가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은 하느님이 와도 뭐라고 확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예. 주식의 신. 세력들도 지금 보면은 모른다. 세력들도 지금 어떤 방향성이 없어요. 우선은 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뭐 확인을 해보면 떨어질 거를 대비를 하고 있지만 올라갈 거를 올라갈 수 있다면 올라갈래 라고 하는 지금 수급을 만들어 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예, 하지만 도망갈 준비는 언제든지 도망간다면 도망갈 준비도 하고 있다. 하지만 올라가는 거에 대한 욕망은 버리지 않았다. 이렇게. 그 다음에 4월 초에 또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있거든요. 뭐 그것에서 만약 삼성전자가 뭔가 주가의 변화가 오면서 확 돌려버리면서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왜냐면 외국인들도 한 놈이 아니에요. 이게 팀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리고 나라별로도 차이가 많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뭐 거의 죽을 쓰고 있는데 요거가 이제 중요합니다. 요거가 포인트긴 한데 지금 주가는 완전 말랐죠. 지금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말랐는데 여기서 삼성전자 실적이나 뭐 이런 거에 이슈가 나오면서 외인들이 확 들어오면 이거 기존에 있는 외인들이 아니고 신규 자금입니다. 신규 컴퓨터에 매달려 있는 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들어가면 아마 그 원래 있던 주포들은 살살살살 똥꼬 표현이 좀 그러네요. 엉덩이 살살살 만져주면서 <laughs> 올려줄 겁니다. 예, 그러면 주가가 여기를 돌파하면서 박스권 돌파하면서 시세가 확 나오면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도 있긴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뭐 4월 달이니까 그 4월 초쯤에 삼성전자 실적 나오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